자, 삼십 번 똑같이 부산여고 문제고, 자, 이차 방정식이 어, 무슨 근을 갖는다고 돼 있어? 그렇지, 실근을 갖는다. 조건은 이거 하나밖에 없어. 자, 다른 거 절대 없고 이것만 써먹으셔야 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자, 실근 가지니까 무슨 식이 떠올라야 돼?
판별식.
그렇지, 판별식이 떠오르셔야 되고, 판별식이 영보다 어때? 크거나 같은 겁니다. 지금 실근이라고 했지 서로 다른 두 실근이란 말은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영 이상이라고 해야지 영 초과 이러면 조정. 오케이. 어. 자, 판별식을 쓸 건데 어, x 계수에 두 배 돼 있거든. 자, 그러니까 짝수 판별식을 쓰는 게 좀 더 효율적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뭐의 제곱이겠어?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의 이에 자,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에 자, 일까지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두 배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영보다 어떻다고? 크거나 같다고. 오케이. 어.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계산, 계산을 잘 하셔야 돼. 자, 집중하시고. 잘 봐봐. 이거를 그냥 무지성으로 이렇게 전개를 해버리면 어, 본인 마음은 편하겠지만 해결이 안 돼. 오케이. 자, 얘를 한번 쳐다보시고 얘를 한번 쳐다봐봐. 이렇게 몇 번만 왔다 갔다 쳐다보면 얘를 전개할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전개는 하겠지만 그 전에 지금 요 부분에서 어떤 처리를 해야 되겠어?
치환.
치환도 좋아. 어, 치환 맞아. 맞는데 치환 틀렸다는 게 아니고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야 되겠다. A랑 B를 마이너스로 묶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얘처럼 A 플러스 B가 이렇게 들어올 거니까. 오케이? 어, 그래서 요 생각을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 현민아, 현민아, 가라. 아침이다, 가라. 어. 자, 그래서 요거 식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일 마이너스에 A 플러스, 자, 괄호 해서 어, 얘들을 전체 제곱을 하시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에 자, A 플러스 B 제곱에 자, 마이너스 이랑 이랑 곱해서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분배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해서 얘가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기정사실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곱을, 어, 전개를 해야지 우리가 이제 하기도 쉽고 문제도 잘 풀어져. 오케이. 어, 자, 가라고. 자, 전개하시면은 일 마이너스 이에 그러니까 a 플러스 b를 이제 하나의 문자처럼 다루라 이거야. 오케이. 어. 자, 여기에 뭘 더해? a 플러스 b에 자, 제곱을 더하는데 자, 여기 바로 이어서 나오지. 그러면 이제 얘랑 얘랑 동량 아니겠나, 맞지? 어, 바로 정리할게. 계수가 뭐가 있어 그러면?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겠지? 오케이. 자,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거든. 자, 그러면 얘랑 동량이니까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오케이. 자, 위의 식을 정리하시면은 아래처럼 바뀌고요. 자, 이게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 플러스 b에 관한 자, 몇 차 부등식이 됐어?
치안.
그렇지. A 플러스 B를 하나의 문자로 인정했을 때 어, 이 차 부등식이 된 거야. 오케이. 뭐 치환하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바로 하셔도 되고 그건 본인 자유. 오케이. 어. 자, 치환하지 않고 그냥 바로 가겠습니다. 자, A 플러스 B의 제곱에 어, 양변에 지금 마이너스 곱하겠다는 거야. 오케이. 어. 자, 곱하시면은 이렇게 되고, 자, 부등식이니까 방향 바꾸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뭐가 보여? 그러면은 좌변이 뭐가 되겠어?
완전 제곱.
완전 제곱식. 오케이. 그래서 a 플러스 b에 자, 일 더한 거에 제곱이 영보다 어때? 작거나 같다. 오케이. 어, 자, 봐봐봐. 얘는 지금 실수잖아. 에이비는 실수거든. 그럼 실수와 실수를 더했으니까 여전히 실수겠지. 실수에 일을 더했으니까 또 여전히 실수겠지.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실수를 제곱했다는 것이거든. 오케이. 자, 실수를 제곱해서 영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돼. 오케이. 자, 딱 하나 있지. 뭐가 있어?
영.
오케이. 영이죠. 영. 영. 자, 제곱하면은 무조건 양수 아니겠어? 실수는. 어, 근데 이제 어, 영이 될 수 있는 것은 뭐다? 어, 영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에 플러스 일이 자, 영 돼야 되고, 그 말은 무슨 말? 자, a 플러스 b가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입니다. 오케이. 어, 자, 다음 것 같아. 자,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되는 요 식이 이제 얘를 이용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식이다라는 거야. 어, 여기 첫 번째 두 항을 이제 봐야 될 것 같아. 곱셈 공식의 변형식 기억나죠? 자, a 플러스 b에 몇 제곱?
세제곱.
자, 마이너스 얼마?
삼 A
그렇지. 에 얼마?
A 플러스 B.
그렇지. 그래서 요거 두 항이 이렇게 바뀔 수가 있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에이비 하시고 삼 한 번 더 빼시면은 요게 이제 너희가 구하셔야 되는 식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누가 사라져? 자, a 플러스 b가 얼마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지금 맞붙어 있는 이웃한 두 항이 어떻게 돼? 남아있어? 사라져?
사.
사라져. 오케이. 두 개 사라져. 어. 자, 얘 얼마라고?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몇 제곱?
세제곱.
세제곱. 오케이. 하신 다음에 삼을 빼하시라고. 알겠지? 어, 자, 그러면 값이 얼마겠어?
마이너스.
어, 요렇게 답이 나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